사실은 이제 원래 1시간 안에 알려드리는 것이 네, 페이지, 우리 대표님 거 이렇게 봐달라고 <laughs> 말씀 주셔서 제가 한번 얼마나 잘하셨는지 라이브 실습 바뀌는 또 센스 있게 또 본인의 영상도 좀 넣으셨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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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받으셔도 돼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음,
네, 역시 학습력이, 우효양이라는 분 좀 이 이미지를요.
네.
웹에 있는 이미지 링크를 붙여도 가져오실 수 있고 파일로 드래그해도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또 페이지를 공유해주고 계시네요.
음,
여기 페이지를 하나 또 하위 페이지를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하셨군요.
아,
네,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여러분 잘 하고 계시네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이제 기본 기능 익히셨기 때문에 마음껏 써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사실 컨트롤 Z도 돼요. 내가 뭘 썼는데 이거는 아니야. 뭐 하시면 컨트롤 Z 하면 되돌아가기 기능 다 아시죠? 네, 그 단축키도 되니까 뭐 썼다 좀 이상하다 하면 컨트롤 Z 하셔도 됩니다.
음,
여기까지가 사실은 보통 우리가 그 노션을 1시간 동안에 이제 노션이 뭔지 이해하시고 기본적인 페이지 입력하는 기능까지 좀 알려드렸는데, 사실은 노션은요, 데이터베이스라는 거를 아셔야 정말 노션을 노션답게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한 10분 정도 더 주시면 제가 데이터베이스 조금 맛보기로 하실 수 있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왜냐하면 데이터베이스가 혼자 배우시려면 무슨 소리인지 잘 못 알아먹어서 저도 사실 처음에 맨땅에 헤딩 엄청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누가 조금 초반에 이 데이터베이스가 뭔지만 좀 잡아드리면 혼자 배우실 때 훨씬 좀 가속이 되실 수 있어서 한 10분 정도 더 주시면 제가 데이터베이스 좀 더 설명드리고 해도 괜찮으실까요? 네, 대표님 괜찮다고 하셔서 우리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연하죠.
네, 사실 데이터베이스를 쓰실 수 있어야 노션을 노션답게 쓰실 수 있어서 일단은 노션의 데이터베이스가 뭔지 개념을 좀 아셔야 돼요. 이게 헷갈리셔가지고 전혀 엉뚱한 질문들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우리가 이렇게 체크박스처럼 해서 만약에 할 일을 예를 들어서 설명드린다면 체크박스로 이렇게 넣어서 7월 5일에 할 일 페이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할 일 관리를 하실 수도 있으시겠죠. 뭐 아주 간단히는요. 여기 지금 말씀드린 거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기능만으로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건데요. 예를 들면 페이지를 날짜별로 만들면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할 일들이 사실 같은 속성의 데이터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할 일이라는 건 앞으로 이제 무궁무진하게 많을 텐데 걔네들은 할 일이라는 성격의 같은 데이터들인 거죠. 그래서 이런 데이터들을 체계적으로 몰아서 잘 관리하게끔 도와주는 게 바로 노션의 데이터베이스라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언뜻 보기에는 표처럼 보이지만 요 강의 자료 만들기 요 하나하나가 다 개별 페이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할 일이라는 속성으로 다 같은 아이들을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로 만들어서 묶어서 관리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좀 특이한 거 제가 설명드릴 건데요. 이런 것들을 달아서 이 할 일의 실행 날짜는 언제고, 아, 여기에 내가 완료했는지, 요 일을 할 때 같이 하는 사람이 누군지 이런 속성들을 달아서 이것을 예를 들면 이렇게 오늘 해야 되는 일은 뭐지? 이렇게 조회해 본달지, 아니면 누구랑 같이 하고 있는 일들별로 조회해 보면 어떻게 보일까? 이런 식으로 만든달지 하는 것들을 이 데이터베이스 기능을 통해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데이터베이스를 일단 그리는 간단한 방법을 좀 알려드릴 거고, 지금 같이 따라 그리지 못하는 템플릿들도 제가 다 드릴 거니까 처음에 설명만 들으시면 이게 뜯어보면 이제 이해가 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심플한 거부터 좀 얘기를 드려보고, 여러분이 웹 클리핑을 좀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 아까 제가 책 리스트 모은 거 있죠. 아마 그거 관심 있으실 것 같아서 요 데이터베이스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미리 이걸 만들어 놨고요. 이따가 만드실 땐 어떻게 하실 거냐면요. 페이지에 가셔서 여러분 텍스트 입력하실 때랑 마찬가지처럼 슬래시를 누르면 이렇게 쭉 내리잖아요. 위에 우리가 아까 했던 것들이 있었고요. 데이터베이스라고 해서 여기서 표, 보드, 갤러리, 리스트 이런 것들이 나와요. 요것들을 고르면 데이터베이스인데요. 한 가지 팁으로 데이터베이스를 처음에 만드실 때는 무조건 표에서 시작하시는 게 편리해요. 그런 다음에 얘를 다른 보기 방식으로 전환하는 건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인라인 표라는 걸 누르면 이렇게 제목이 없는 뭔가 표같이 생긴 게 하나가 나오고요. 여기서 제가 북 리스트 실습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럼 요 첫 번째 나오는 요 제목은요. 요게 한 줄 한 줄의 데이터베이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요 기준이 되는 데이터베이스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여기 도서는 도서명을 기준으로 제가 잡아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요 위에 이름이라는 공간을 누르면 여기 이름을 바꾸실 수 있어요. 도서명 이렇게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하나하나씩 요 각자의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어떤 라벨들을 붙여서 관리할 건지 이제 노션에서 속성이라고 부르는데 이렇게 플러스를 누르면 여기에 고를 수 있는 다양한 형태의 속성이 있어요. 텍스트를 누르면 메모 형태의 속성을 넣으실 수 있고요. 플러스 또 누르셔서 선택을 누르면 지금 위에서 보이는 것처럼 독서 현황이라고 되어 있는 이게 태그 값을 선택하는 형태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걸 만드실 수 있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 선택 속성을 고르신 다음에 이 이름을 바꾸시고 싶으시면 말씀드린 것처럼 얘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독서 현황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 지금 위에 거랑 똑같이 만들 거라 도서명 그 다음에 독서 현황이었죠. 그 다음에는 URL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누르시면 여기 있는 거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 넣어보시면 됩니다. 하나씩 만들어 보시면 되고 URL이라고 되어 있는 속성이 있어요. 이 페이지에 관계되어 있는 URL을
죄송해요. 딴 사람 음소거 한다는 게 잘못 눌렀어요. 저기 박현정 <laughs> 대표님 음소거 해제해 주세요. 예, 예, 죄송해요.
네.
딴 사람 음소거 한다는 게.
아, 네네네. 죄송해요. 아, 네. 대표님 저를 음소거 하셨군요. 예.
네.
<laughs> 네. 그럼 어디서 어디까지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URL이라는 속성을 플러스하고 고르시면요. 네. 위에서 보이는 것처럼 들어간 링크들을 이렇게 바로 눌러서 갈 수 있는 링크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실 수 있는 거라 URL 속성을 만드실 거고 일단은 여기서 플러스해서 날짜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 보시도록 할게요. 제가 요걸 짧게 시간을 드리고 웹 클리핑 하는 것까지 한 다음에 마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일단 여기에 날짜라는 거를 제가 플러스 누르면 속성을 넣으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속성 유형을 여기서 날짜를 고르신 다음에 위에랑 똑같이 만들 거라 완독일 이렇게까지 만들게요. 그리고 이 속성들을 지울 때는 잘못 만들어서 지우고 싶다면 오른쪽 버튼, 요 속성의 제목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요 메뉴가 나와요. 그래서 삭제하실 수 있고요. 지금 필요 없는 건 제가 삭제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은 또 마찬가지로 새 페이지를 하나 누르시고요. 데이터베이스 실습이라고 할게요. 실습 이런 페이지에다가 그냥 빈 페이지로 만드셔서 슬래시 하면 쭉 내리면 표 인라인 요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나오고요. 요게 지금 제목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 게 데이터베이스 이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북 리스트 실습이라고 하실게요. 여러분들 화면에서 지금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다가는 도서명 이렇게 넣으시고요. 옆에 태그 있는 것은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삭제하실게요.
여기까지 되셨으면 채팅창에 동그라미 한번 해보실게요. 새 페이지 여셔서, 네, 굉장히 빨리 따라오시네요. 네, 좋습니다. 새 페이지 여셔서 데이터베이스 실습이라고 제목 붙이신 다음에요. 슬래시 하시고 쭉 내리시면 표 인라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그거 고르시면 제목 없음이라는 표가 하나 나오고요. 북 리스트 실습 이렇게 작성하신 다음에 첫 번째 AA 이렇게 되어 있는 데다가는 그 제목을 클릭하시면 도서명이라고 바꾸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옆쪽에 보면 플러스 버튼 누르실 수 있어요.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여기에서 우리가 만들기로 했던 것이 선택이라는 옵션을 넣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플러스 하셔서 옆에 날짜도 좀 넣으시고요. 플러스 하셔서 URL도 속성을 만드시고요. 각 제목을 또 이름을 바꿔주실게요. 지금 제 페이지에 있는 것처럼 그래서 선택에는 제목을 독서 현황이라고 하시고 URL은 뭐 URL이라고 써주시면 되고 날짜는 완독일로 넣으실게요. 여기까지 되시면 또 채팅창에 동그라미 좀 남겨보실게요. 네, 두 분 정도 되셨네요. 지금 저를 따라서 한번 하시는 건 샘플이라서 뭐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형태로 속성을 한번 넣어보시고 아, 이런 것도 되는구나 좀 편하게 좀 만져보셨으면 좋겠긴 하고요. 요걸 지금 그리는 것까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한번 해보시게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까지 하셨으면 지금 다시 한번, 네, 지금 요거는 그 실시간으로 클라우드에 저장되는 방식이라서 별도의 저장이라는 게 없고 그냥 지금 하고 있는 자료가 그대로 클라우드에 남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또 하시면 제 화면으로 좀 돌아와 주실게요.
우리 대표님이 하시는 역할이 많습니다. 강의도 들으시면서 <laughs> 정리도 해서 공유하시고 우리 바쁘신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 네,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여기에 지금 다른 것들은 그냥 여기 뭐 URL이면 URL 붙여넣는다거나 그런 행위를 하면 되는데요. 독서 현황은 여기 보시면 태그처럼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이 태그를 입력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옵션 검색이라고 되어 있는 것에 내가 원하는 옵션을 하나 넣는 거예요. 읽는 중. 이렇게 하면 밑에 생성이라는 버튼이 나와서요. 이렇게 하나 딱 누르면 한 개의 옵션이 생성이 된 거고요. 그리고 완독도 한번 넣어봐야 되니까 이렇게 완독 이렇게 누르면 지금 현재 요 셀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가지 값이 된 거예요. 그리고 뭐 리뷰 완료 이렇게 하나 넣고 또 생성하면 요 세 개. 지금 이 속성이 선택이라는 것은 이 들어있는 값 중에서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는 거고요. 혹시 나는 두 개의 값을 선택하고 싶다 하면 나중에 이거를 다중 선택으로 바꾸면 완독, 리뷰 완료 이렇게 두 개를 다 넣을 수도 있어요. 똑같은 방식인데. 근데 지금 이 독서 현황 같은 경우는 뭐 읽는 중이면서 읽을 책인 건 없으니까 하나만 고를 수 있는 속성으로 선택을 해놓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는 제가 여러분들하고 실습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본 건데, 그 다음 웹 클리핑하는 실습은 제가 여러분들께 복제하는 방법 알려드리면서 네, 그렇게 하는 방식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현재 이 페이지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템플릿 복제 허용이라는 거를 해둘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채팅창에서 제가 드린 노션 페이지 링크를 한번 열어보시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마 제 페이지 보시면서 소리로 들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까 제가 페이지 공유하는 그쪽 우측 상단 메뉴에 보면 갑자기 여러분들 제가 드린 페이지에는 여러분들 페이지에서는 없었던 복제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혹시 보이시나요?
네.
대표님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면 이 복제를 누르시면 여러분들 페이지로 옮겨가요.
네.
제 것을 똑같이 복제해서 여러분들 workspace에 넣어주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위에 북 리스트 그린 요거를 그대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 거고요. 혹시 웹 클리퍼는 설치하셨을까요? 안 하셨으면 지금 제가 드린 것에 노션 웹 클리퍼라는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설치하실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오고요. 저는 지금 크롬에서 삭제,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들은 저 링크 누르시면 크롬에 설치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추가, 크롬의 추가.
네, 크롬에 추가 나오면 그거를 누르시면 되고요.
거기까지 되셨으면 제 화면 한 번만 봐주실게요. 예. 줌창으로 좀 돌아와 주시고요.
네.
설치가 되시면 여기에 이렇게 조그맣게 요 귀여운 노션 아이가 생겼죠? 혹시 요게 안 보이신다고 하면 요 퍼즐 모양을 옆에 누르면 지금 여기에 내가 설치한 노션 확장 프로그램이 여기 고정이 안 되어 있어서 안 보일 수 있어요. 혹시 내가 만약에 여기 안 보인다 하면 노션 웹 클리퍼 여기 보시면 크롬 창 오른쪽에 상단 오른쪽에 이 퍼즐 모양처럼 생긴 게 있어요. 네, 요거를 누르시면 노션 웹 클리퍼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압정이 꽂혀 있어야 여기서 보입니다. 아마 에버노트 웹 클리퍼 쓰셨던 분들은 예, 익숙하셔서 잘 쓰실 텐데 아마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네.
되셨으면 네. 일단 진도를 나가고요. 나중에 여러분들 요거 학습하실 수 있는 영상이 있으니까 또 예, 거기서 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북 리스트라는 거를 제가 만들어놨고 여기 샘플 데이터를 넣어놨잖아요. 근데 이 샘플 데이터를 제가 다 입력해서 만든 게 아니라 예스24에서 가져온 거예요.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여러분이 읽으셔야겠다라고 생각하는 페이지가 있으면 뭐 교보문고에서 하셔도 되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클리핑 해보니까 안에 자료가 좀 지저분한 거 안 들어오는 게 예스24라서 주로 여기서 클리핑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최인철 교수님의 신작을 여기서 크롬 아까 우리 설치한 요 확장 프로그램을 여기서 누르시게 되면 요런 팝업 창이 뜨고요. 아주 보통 행복 예스24 얘네가 요 페이지의 제목을 자동으로 붙여주는 건데 여러분이 뭐 예스24 지우시고 싶다면 지우시면 될 것 같고 뭐 이름도 최인철 이렇게 붙어서 바로 클리핑 해가실 수도 있고요. 여기가 중요한데요. Workspace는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대부분 한 개셔서 여러분 workspace가 나올 거고요. 추가 대상을 어디로 할 것인지를 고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저는 노션 강의에 북 리스트라고 된 거를 할 건데 혹시 여기 안 보이신다고 하면 북 리스트라고 여러분이 여기다가 검색을 하시면 제가 이렇게 앞에 폴더 모양 달아놓은 요거를 누르시면 돼요. 이게 어떤 데이터베이스에 이 페이지를 보낼 것이냐라는 거를 내가 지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여기 한 번 해놓으면요, 요거를 계속 기억해요. 그래서 예스24에서 요걸 누르면 계속 저 데이터베이스로 보낼 수 있게 기억하는데 처음에 한 번은 설정을 데이터를 해주셔야 되고요. 또 페이지를 저장 이렇게 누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지금 여기에 보이시나요? 아주 보통의 행복 요 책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그쵸?
근데 아마 지금 요 페이지에 있는 이미지까지 다 땡겨오는 데는 조금 시간이 걸려서 아마 지금 내용은 아직 안 들어온 상태인데 요 책을 이렇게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자동으로 이 페이지의 URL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지금 보면 이게 페이지 모양으로 바뀌었고 열어보면 이렇게 책 이미지랑 요 안에 목차랑 요 예스24에 있는 정보들을 쭉 당겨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리스트를 만든 거고요. 여러분들 나중에 여기 눌러보시면 제가 드렸던 걸 눌러보시면 다양한 보기 방식이 있어요. 이미 제가 세팅을 좀 해놨는데 읽을 책 읽는 중 지금 이 책은 처음에 갖고 왔기 때문에 아무 태그도 안 붙어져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움직이면 내가 완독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태그를 자동으로 붙여줄 수 있게 돼요. 아까 처음에는 이 태그가 없는 상태였었는데 여기 보시면 읽기 현황이라고 만들어 놨어요. 제가 이미 이런 거 만드시는 건 조금 배우시는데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설명을 다 드리진 않을 건데 나중에 제가 보실 수 있는 영상을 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온 책을 이런 식으로 옮기실 수도 있고 지금 이게 책이라서 그런데 이 태그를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주제로 만드실 수도 있겠죠. 뭐 책 쓰기, 뭐 아니면 뭐 글쓰기 방법, 뭐 이런 것들 하실 수 있게끔 그걸 응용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뭐 웹에서 보시는 자료를 데이터베이스에 넣으시는 방법까지 조금 짧은 시간이지만 좀 말씀을 드려봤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자료랑 추가로 더 공부하실 수 있는 자료는 제가 끝나고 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도 야심해가지고 이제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네네. 네.
예. 그래서 오늘 노션하고 좀 친해질 수 있게 조금 해봤는데 아마 그러실 거예요. 아, 좀 어렵다. 이게 노션이 다 좋은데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좀 러닝 커브가 좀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 조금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들긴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뭐랄까 좀 그 정도의 시간을 드리는 것에 좀 가치가 있는 도구라고 좀 생각이 들기는 하고요. 또 요즘 디지털 literacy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디지털 문해력. 요즘 세대 사람들이 잘 사용하는 도구들의 좀 언어를 이해하시는 것도 또 앞으로 또 계속 트렌드를 따라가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노션을 통해서 좀 너무 많이 얻고 있는 도움들 여러분 소개해 드리려고 좀 노력을 했고요. 이후에 여러분들은 노션 쓰시면서 아 근데 그냥 노션 쓰시는 것도 좋지만 나는 조금 어떤 부분들을 관리하면 좋지? 네, 그거를 먼저 정리하시는 게 사실 필요한 것 같아요. 메모라는 게 그냥 뭐 의미 없이 하시는 메모라는 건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을 내가 관리할 건지 좀 정리해 보시면 좋겠고, 아무래도 이건 도구다 보니까 또 도구 자체를 배우시는 것보다 내가 어디에 쓸 건지에 대한 고민을 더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링크 드릴 거고, 거기다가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끝나고 이후에 학습하실 수 있는 자료를 제가 좀 깔끔하게 curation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후에 여러분들께 또 개인 강좌로도 또 찾아뵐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을 것 같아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오늘 또 야심한 시간까지 조금 더 시간 초과해서 열심히 학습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모두 응원하고 여러분들의 삶이 체계적으로 노션으로 정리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와우, 대박이었습니다. 야, 진짜 대박입니다. 와우. 여러분, 뭐 미리 질문을 많이 받았고 그걸 다 충실하게 답변을 주셨기 때문에 후기를 잘 남겨주신 분께는 뭔가 뭐 이벤트 같은 거 있을까요? <laughs> 캐리님 혹시?
대표님, 제가 이 링크는 어떻게 드리면 될까요? 자료 보내드릴 이메일 주소 받는 링크를 준비를 해놓긴 했는데 지금 채팅창에 드릴까요? 아니면
네, 전체에다가 주셔도 되고요. 채팅창에 주셔도 되고 저기 줌스쿨 채팅방에다가 주셔도 되고요.
네.
네.
아, 그럴까요? 그럼 제가 줌스쿨 채팅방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아까 유튜브 채널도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꼭 해주시고, 굉장히 사실 저는 저번에도 한번 들었거든요. 우리 박현정 대표님 이 특강을. 그때랑 또 달라요, 이게. 매번 매번 달라지고 어떻게 하면 초심자들에게 쉽게 전달할 수 있을지 매번 진화하는 아주 훌륭한 강사님이십니다. 와우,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우, 박수 한번 마지막으로 주시면서 여러분 후기로 이 감사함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예, 아까 기념사진을 찍었으니까 이제 <laughs> 여러분 야심한 밤 너무 감사합니다. 박 대표님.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복습 실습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노션 이제 할 수 있다. 아자 아자. 예, 감사합니다. 끝내겠습니다. 예.